여러분, 이게 남자로 보입니까? 이게 남자로 보입니까, 이게? 와, 진짜 취향 저격이 엄청납니다. 이런 사람을 어떻게 말하느냐? 소위 오토코노코라고 말하죠. 낭자애, 남자애 아닙니다. 낭자애예요. 구독! 네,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넴입니다. 자, 오늘 할로윈 특집으로 많은 코스튬이 나왔는데 물론 4개. 자, 이 코스튬을 한번 저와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코스튬 상점 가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3명의 여자와 1명의 상남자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네, 에이스입니다. 드디어 세븐나이츠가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옆 동네 블리자드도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자, 일단 카레론부터 보도록 하죠. 와, 지난번 다른 코스튬과는 다르게, 야, 어사출두 약간 애매하죠. 네. 파도, 아, 이거 약간 애매하죠. 하지만 와, 요거는 일러스트가 장난 아닙니다. 약간 에반의 느낌이 나는데, 에반도 이런 느낌이죠, 생각해보니까. 네. 그 다음 이거는 키릴이 아니라 소희입니다. 와, 보통 세븐나이츠의 이런 일러스트는 컨트롤 C, 컨트롤 V가 약간 들어간 것 같은데 소희는 다르죠. 네, 이뻐요. 소희인 줄 몰랐어요. 자, 이 클로에. 와, 요즘 핫한 클로에죠. 요일던전의 필수캐. 와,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나왔을까요? 자, 그래서 그 다음 현재 공식 카페를 완벽하게 폭파시키고 있는 에이스입니다. 이게 남자입니까? 여자죠. 아니, 어떻게 남자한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당연히 취향 저격점입니다. 네. 자, <laughs> 아무튼 이 에이스를 보세요. 와우. 확대해서 보죠. 와우. 그래, 이거야, 이거. 어? 그래, 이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여우 귀 보이죠? 와. 그리고 이 꼬리. 와. 와, 꼬리, 꼬리, 꼬리. 와. 와, 어떻게 이런 거 만들 수가 있죠? 와. 확대해서 보죠? 이런 건 확대해야 돼요. 자, 얼굴. 와우. 와우. 와. 와. 아. 와우. 아, 정신 차려. 남자야. 남자라고. 남자잖아. 와, 근데 남자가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와우.
Holy Jesus. 여기 있는 꼬리를 보세요. 와우. 와우. 정말 말이 안 나와요. 와, 만약 이거 치마였으면 난리 났죠. 그래도 남자라서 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방금 말 취소. 아무튼. 야, 간만에 이 에이스를 한번 구매를 해야죠. 근데 왜 보유 중이지? 내가 언제 샀지? 아, 내가 8시에 패치 딱 하고 나서 바로 원클릭으로 샀구나. 네. 자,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는 순간 바로 자동적으로 손이 결제로 갑니다. 어떻게 되냐고요? 안 돼! 안 돼! 아, 사기 싫어! 안 돼! 안 돼! 아, 제발! 제발! 나 불사 아직 안 찍었어! 봐봐, 봐봐, 봐봐. 나 아직 불사 안 찍었다고. 불사 찍어야 돼. 루비, 루비, 루비 쓰면 안 된다고. 나 이거 사면 안 돼. 제발, 제발, 마우스. 아, 제발, 어디 가는 거야? 제발. 제발, 제발, 하지마, 제발, 하지마! 이렇게 샀습니다, 제가. 네. 이렇게 샀어요. 여러분들도 <laughs> 한번 사보도록 하세요. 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또 더 자세히 봐야죠. 자세히 보아야 아름답다. 오래 보아야 아름답다. 너도 그렇다. 자, 컴퓨터 녹화의 힘입니다. 어떤 거냐? 바로 이렇게 확대를 할 수가 있죠. 더 확대를 할 수가 있죠. 누르면 포즈가 보입니다. 아, 이거 말고. 그래. 와, 이거 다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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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와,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수가 있죠? 진짜? 와! 와. 지난번 제이브 이후로 이렇게 감명받은 거 처음입니다. 여러분, 이거 꼭 사세요. 왜 하필 에이스가 이렇게 됐냐면 일본 캐릭터 같잖아요. 일본은 이게 유명하거든요. 네. 이번 코스튬 요약하자면 에이스 미만 잡. 와우, 저만 이런 건가요? 와우, 와우, 와우. 보통 코스튬 내면 입 안 움직여요. 눈도 안 움직여요. 근데 얘는 움직여요. 얼마나 고퀄리티입니까 이거. 사야죠. 네. 여러분들도 구매하세요. 명령입니다. 사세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마 이 캐릭터를 처음 보시는 분은 여자인 줄 알았어요. 네. 아무튼, 아우, 정신 차려. 네. 지금까지 에이스 말고 할로윈 코스튬 리뷰를 해봤는데 엄청납니다. 아, 이거 다다. 물론 전부 다 지난 추석보다는 확실히 나아진 것 같아요. 추석에는 약간 달 같은 게 뛰어다녔는데, 네, 이번에는 와, 작화랑 인게임이 와, 장난 아니죠.
바람처럼 스쳐가는 다음에 보자고.
네, 그러면 저는 코스튬 리뷰를 한 박넴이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덤벼볼 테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쓰담쓰담. 아, 이 여우, 아, 잠깐만. 이 귀 봐, 이거 가면이랑. 와, 완전 여우 아니야, 여우. 와.